안녕하세요. 코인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Pryzm airdrop 받을 수 있는 가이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yzm은 코스모스 생태에 기반한 layer 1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Pryzm은 총 토큰 발행량 15개 중에 약 20%인 2억 개를 airdrop 해주겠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다수 아톰이나 인젝티브, 오스모스, 루나, 티아, 디멘션 같은 토큰을 예치한 사람들에게 airdrop을 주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그 외에도 현재 Pryzm에서는 testnet이 운영 중인데 이 testnet을 사용한 사용자들에게도 일부 airdrop을 주겠다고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낸스 스퀘어에 이제 올라온 이제 글을 보게 되면 이 testnet을 사용하는 그 사용자들에게 무료, 돈은 들지 않지만 그리고 잠정적으로 어떤 airdrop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그 글에 보면 testnet을 사용하는 가이드와 그리고 Zealy에 올라와 있는 Pryzm의 quest를 완료하는 사용자들에게 이렇게 airdrop이 예정이 돼 있다고 글이 올라 있습니다. 단계를 봐보죠. 첫 번째로는 Keplr 지갑을 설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체인을 설정을 하시고, 세 번째로는 testnet 토큰을 get 받고, 그리고 swap을 해보고, swap을 할 때는 최소한 한 10번 정도는 swap을 완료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trade도 해보고, 그리고 floor를 create 만들어 보고, liquidity도 제공을 하고, 그 liquid staking도 이용해보고, 그리고 fixed variable rate를 또 deposit 해보고, 그리고 가버넌스에 참여해보고, 이런 testnet의 단계를 하게 되면 향후 airdrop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래에 testnet 링크와 그리고 Pryzm의 Zealy quest 링크를 남겨드렸습니다. 한번 함께 같이 천천히 해보시죠. 자, 아래 링크를 남겨서 남겨드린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페이지가, testnet 페이지가 보입니다. 우선은 Keplr 지갑을 설치를 하셔야겠죠. Keplr 지갑. 자, 확장 프로그램 관리를 누르시고요. 확장 프로그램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확장 프로그램 관리, 그리고 크롬 웹스토어를 클릭, 그리고 여기 Keplr를 검색하죠. KPLR.
그럼 보이시죠? Keplr 지갑. 저는 이미 설치가 됐고요. 여러분들 설치하시게 되면 이렇게 Keplr 지갑의 아이콘이 이렇게 생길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파란색 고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Keplr 지갑을 우선 설치를 하시고요. 자, Keplr 지갑이 설치했다면 지갑 연결하셔야겠죠. 지갑 연결, 커넥트, 그리고 Keplr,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요. 승인. 그럼 됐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는 이 대시보드에서 오셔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은 faucet 토큰을, faucet 테스트 토큰을 받아야겠죠. 클릭을 해주십시오. 그리고 request token, 눈이 없는 모든 개체를 클릭해 주세요. 눈이 없는 모든 개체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뭐 이런 거겠죠. 눈이 없으니까 다음, 또 눈이 없는 게 다음, 검사. 그럼 이렇게 request token 퍽 터지면서 토큰이 들어오게 됩니다. 한 세네 번 정도 해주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학교에서 하는 물건을 다음, 한번 더 검사, 한 번 더 해볼까요? request token, 눈이 없는 개체, 다음, 눈이 없는 개체, 검사. 이렇게 해서 세 번, 네 번 정도 해서 좀 토큰을 여유있게 받아 놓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Keplr 지갑에 한번 다시 들어가 보시죠. Keplr 지갑에 들어가 보시면, 그러면 저 클릭, 왼쪽 세 개 보이시죠? 클릭. 그리고 체인 표시를 눌러보세요. 체인 표시, 체인 표시. 그리고 Pryzm, PR만 쳐도 이게 Pryzm testnet이 보일 겁니다. Pryzm testnet 클릭, 그리고 저장. 그리고 다시 Keplr 지갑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이 Pryzm이 한 6개 정도 들어왔고 USD심이 30개 정도 들어왔다는 게 보일 겁니다. 그러시죠? 나가주시고 다시 대시보드로 와주시죠. 자, 3번까지 완수를 한 거죠. 그리고 네 번째 swap을 해야 됩니다. swap은 최소 10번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swap, 대시보드 swap을 들어가시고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게 보시면 Pryzm이 있죠. Pryzm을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서 4개 있으니 1개 정도 하면 swap이 안 뜨죠. 이 swap 활성화가 안 되면 조금 더 올려보십시오. 1.1개 정도. 그리고 swap. 그리고 얘는 바꾸는 것은 USD심으로 바꾸죠. USD심, USD심.
다시 해보죠. 1.2개 정도. Swap. 자, 승인. 자, 그러면 you swapped 1.2개를 6.48개의 USD심으로 swap됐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자, 최소 10번 하라고 했으니까 다시 바꿔보죠. USD심을 Pryzm으로 바꿔보죠. 약 10개 정도. 또 안되니까 좀 더 올려보죠. 11개 정도. 11개 정도. 자, 그러면 또 됐죠. 클릭, swap. 그리고 승인. 그러면 you swapped 11개가 2.03개 Pryzm으로 swap됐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한 10번 정도를 swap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대시보드로 오시고요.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1번, 2번, 3번, 4번까지 완료를 한 거죠. 그 다섯 번째, trade를 make 하는데 first trade를 들어가라고 합니다. First trade. 자, first trade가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First trade. First trade를 들어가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Pryzm을 한 개 정도 입력을 하시고요. 그리고 token amount per pulse를 max로 하시죠. Pryzm max. 그리고 시간은 약 1시간 정도 해보죠. 1 hour. 그리고 create. 그리고 승인. 자, 그렇게 되면 order submit 됐다라고 완료가 를 보여주는 메시지가 보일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는 make trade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create flow, flow를 create 해라. 어디로 가냐? Flow rate로 들어가라고 하네요. 자, 대시보드로 다시 와보겠습니다. 대시보드. 그리고 flow rate를 찾아보죠. Flow rate. 아, flow rate 아니라 flow trade네. Flow trade에 들어가 보시죠. 그리고 create flow, create flow를 클릭을 하시고요. Start date는 뭐 다음 날로 해서 12시 정도로 입력을 하시고요. 시간대를 입력하시고 25, 10시 다시 해보겠습니다. 25일 10시 정도, 1시 반 정도로 하시고 1시 반 정도 하시고 다시 이쪽 버튼을 클릭을 했어요. 위쪽에. 그리고 duration은 하루 정도로 하고요. 시간은 30분 정도로 해보고 edit window 빠지는 것은 한 28분 정도로 해보면 15분 미만으로 하라고 되어 있네요. 15분 정도로 하고 그러면 더 작아지니까 14분 정도로 하고 그리고 그리고 amount locked를 클릭해 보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뭐 USDC 눌러볼까요? 양을 10개 정도 해보죠. 그리고 token swapping은 뭐 Pryzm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mit price를 뭐 10 정도로 입력을 하시고요. 그리고 confirm, 그리고 승인. 그러면 you are now selling 뭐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죠. 자, 그렇게 되면 저희는 floor trade까지 끝냈죠. 그리고 일곱 번째 add liquidity를 해야 되고 pool에서 liquidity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다시 대시보드로 오셔서 풀을 찾아보시죠. 그리고 우리가 Pryzm과 USDC를 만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 Pryzm과 USDCML pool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x를 한 개 정도 하고요. 그리고 USDC는 10개 정도 해보겠습니다. Provide liquidity 클릭. 보통 원래 정상적으로 된다면 이 Keplr 지갑에 승인이 나와야 되는데 메시지가 뜨질 않습니다. 여러 번 해봤는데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어느 시점에는 또 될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Provide Liquidity를 누르더라도 Keplr 지갑 생성이 안 되니까 완료했다는 메시지가 뜨지가 않는데 여러분들은 다음에 별도의 시간을 좀 내서 한 번씩 좀 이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클릭을 할 때 뭔가 이렇게 성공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 시점을 좀 찾기 위해서 이 페이지에 좀 여러 번 들어가 보셔서 이 Provide Liquidity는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Use Liquidity Staking bond에 들어가야겠죠. 자, 대시보드에 본드로 들어옵니다. 본드. 그래서 이 본드를 해야 되는데 클릭해 보면 Injective, Osmosis, Luna, Atom 등이 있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지갑에는 현재 이 네 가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대시보드로 오셔서 swap에 들어오셔가지고 자, Pryzm을 일단 루나로 바꿔볼까요? 루나, 루나. 그래서 이거를 두 개 정도로 바꿔보죠. 루나로 안 되니까 2.1개 정도 swap. 자, 승인. 그러면 루나로 일부 swap이 됐습니다. 다시 대시보드에서 다시 본드로 가보죠. 본드. 그리고 있는 게 루나 아닌, 아, 루나 여기 있죠. 루나 있고 그리고 max를 클릭해 주시죠. 그리고 Accept and Bond 클릭.
승인. 그러면 you received 0.0188의 C루나를 받게 됐다 하고 완료 메시지가 보일 겁니다. 그럼 우리는 Pryzm bond 여덟 번째까지 끝냈죠. 그리고 아홉 번째는 Deposit at Fixed Variable Rate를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rate에 들어가서 해야 되네요. 자, 다시 대시보드로 오셔서 rate가 어디 있나요? Rate가 여기 있네요. Rate. 자, rate 들어왔고요. 이렇게 Injective에 아무거나 해보죠. Injective에 fixed yield token을 눌러볼까요? 자, 그러면 자, 아무거나 클릭을 해서 보면 USDC를 C 인젝티브로 바꿔보죠. Max 10개 정도로 해서 안 나오니까 11개 정도. 일단 11개 정도를 swap을 일단 하시고요. 승인. 그러면 0.0개 swap이 됐다로 표시가 뜨고 reflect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Reflect. 그러면 C Injective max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바뀐다는 거니까 reflect. 그 승인. 됐습니다. 0.01개가 close. 자, 그렇게 되면 우리는 rate까지 아홉 번째 quest까지 완료를 한 거죠. 그리고 10번째로는 Participate in Governance입니다. 다시 대시보드로 오셔서 Pryzm Governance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Pryzm Governance. 그렇게 되면 이제 가버넌스 투표할 수 있는 것들이 뜨는데 보면 in progress, 진행 중인 게 이제 없네요. 진행 중인 게 현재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어떤 진행 중인 quest가 <clears throat> 가버넌스가 있다 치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고, 그리고 Pryzm의 개수를 입력을 하시고 한 개 정도 입력을 하시고, 그리고 validator를 선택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 validator가 나오는데 그중 한 명을 선택을 하고 stake를 누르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은 진행 중인 이런 가버넌스 투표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향후에 다시 이 페이지를 방문하시게 되면, 그리고 이런 vote가 in progress 있는 게 있다고 하면 Pryzm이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토큰을 staking 하시고 validator를 선택하시고 staking을 하시게 되면 이 미션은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저희는 1번부터 10번까지 이제 모든 항목을 완료를 한 거고요. 다만 지금 안 됐던 게 이 pool에서 liquidity가 안 됐죠. 시간을 내서 어떤 다음에 페이지를 좀 방문하셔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 할 거는 바로 Zealy quest를 완료를 하는 것이죠. 아래 Zealy quest에 어떤 링크를 남겨드렸습니다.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고요. 여러분의 지갑을 연결을 하시고 미션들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트위터를 follow하고 디스코드 follow하고 텔레그램 follow하고 미디엄을 읽고 그리고 미스터 리프렉터나 프리즘오를 또 follow하고 이런 간단한 미션들을 수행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은 Pryzm Basic과 그리고 이 friend하고 family 이 정도는 바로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미션까지 끝내 놓으시면 그래도 향후에 Pryzm airdrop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모두 만들어 놓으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Pryzm 무료로 airdrop 받을 수 있는 testnet 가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함께 부자 됩시다.